안녕하세요, 만득이 오빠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펑크선글라스, 호박색 선글라스로 좀 유명한 브랜드인데 15.6이라는 모델이에요. 호박색이랑 카키 그레이 많이들 알고 계신데 오늘 이 브라운 컬러가 새로 출시돼서 이걸 보여드리려고요. 렌즈 컬러는 한 브라운 75% 정도 농도로 들어가 있고요. 눈이 살짝 보이는 비치는 컬러예요. 프레임 컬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유행하는 이제 클리어, 약간 이제 투명한 느낌인데 이 프레임도 지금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고 클리어한 느낌이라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으로 착용하시기 좋고요. 남성분들한테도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. 호박색이나 카키 그레이 구매하신 분들 같이 이번에 이거 장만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커플 선글라스로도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.